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자, 오랜만에 지나다가 들렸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그 다이 정비를 좀 해가지고 keeping die도 좀 새롭게 좀 이렇게, 예, 바꿔두셨어요. 그래서 자, 어떻게 돼 있는지 좀, 예, 안에를 상세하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keeping die가 엄청나게 저렴합니다. 다이 사이즈에 비해서 가격이 엄청 저렴하기 때문에, 자, 멀리서 오시는 분은 뭐 경기도 광주에서도 여기까지 다 오셔가지고 요 keeping을 하고 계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요 앞쪽에는 사장님이, 자, 여기 사장님께서, 자, 운영하시는 다육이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돼 있는 다육이들이고, 지금 안 본 사이에 또 다육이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어요. 또 저 앞쪽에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돼 있고, 오늘은 keeping장, 자, keeping장을 그전에는 전부 다 일자로 돼 있었는데 요번에는 이렇게 다 이렇게 자리 배치를 하셨어요. 배치를 새로 하셔가지고, 자, 환풍기 소리가 조금 크게 들릴 거예요. 예, 이게 출력 자체가 원체 <laughs> 좋은 거를 다셔가지고 환풍기 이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 있으면 바람이 그냥 엄청나게 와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방향을 다 틀어 놓으셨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 뒤쪽만 좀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좀 다육이를 좀 키우시라고 이렇게 자리를 잡아놨고요. 사이즈가 여러분들 이게 엄청나게 커요, 다이가. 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3장. 12cm짜리 방부목이 13장. 그리고 방부목하고 방부목 사이가 1cm예요. 자, 그러면 12cm에다가 그럼 총 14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14장. 넓이가 14장. 자, 그러면은 대충 계산해도 나오죠. 자, 121m 20에 4장이면은 4, 4, 168. 자, 1m 68cm. 그러다 거기다가 3.6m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가격이 얼마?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이 사이즈가 6만원이에요. 자, 그리고 필요하시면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선반을 이렇게 딱 해 놓으셨는데 샘플을 다 해 놓으셨어요. 자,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사장님한테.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양 옆에서, 자, 요거는 한쪽 방향으로만 놓고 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요거를 내가 원하는 자리에다 놓고 사용을 하시고, 다육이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쓰시든지, 아니면 이거를 한쪽으로 이쪽으로 놓든 이쪽으로 놓든 여러분들이 편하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지금 이제 방향을 돌려 가지고 놓는다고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해 두셨거든요. 그래 가지고 요 기둥이 이렇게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 쓰시는데 절대 불편하지 않게끔 이것도 보세요. 자, 튼튼하게 여러분들 여기서 올라가 가지고 뭘 하셔도 될 만큼 튼튼하게 이렇게 철 프레임으로 다 해서 짜놓은 거예요. 자, 다이 한 번 더 168이에요. 1m 68에 3.6m. 그러면 엄청난 큰 사이즈예요. 웬만한 <clears throat> 서울에 있는 데는 뭐 보통 한 2m, 자, 80cm에 2m짜리 다이도 많은데 여기는 1m 68에 자, 3.6m예요. 그러면은 서울 근교에서는 뭐 두 다이 정도 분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6만원. 자, 그리고 환풍기는 출력이 100W가 넘어요. 그래서 고출력이기 때문에, 자, 저 맞은편에서도 이렇게 있죠. 바람이 이쪽으로 다 옵니다. 자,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는 사방이 다 오픈되는, 자, 키핑장이에요. 이렇게, 자, 이렇게 사방이 오픈되는 키핑장이고, 자, 앞쪽을 한번 보여드리면 저 카페에 요 정도 내려와 있죠. 자, 많이 더울 때는 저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가지고 에어컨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 찬바람이 이쪽으로 쫙 와요. 그럼 여러분들 정말 편하겠죠. 그리고 키핑 하시는 분들 그냥 휴게실이 따로 없어요. 그냥 여기 카페 테이블에 앉아서 좀 이렇게 쉬시면서 이렇게 여유롭게 그냥 시간 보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국민이부터 창을 좀 전문적으로 좀 많이 갖다 두셨어요, 사장님께서. 자, 그래가지고 여기에 조금 특이한 것들, 귀한 것들이 군데군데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창 좀 특이한 거 찾고 귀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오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지금 개체수도 지금 많이 이렇게 해서 번식을 해 놓으신 상태고, 자, 이렇게. 자, 다육이들 상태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육이도 관리도 잘 돼 있고 살도 빵실빵실 잘 쪄놨죠. 자, 요거는 베라 요거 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그리고 야, 이거는 <laughs> 요거는 조금, 예, 어려워 가지고 못 키우죠. 요거 포장 잘못하면 요거 후두둑 다 떨어져요. 자, 여기 떨어지면서 다시 또 번식을 하고, 이게 그래서 만손초, 저거는 정말 그냥 번식이 잘 되기 때문에 뭐 식물원 같은데 저런 게 좀 많아요. 근데 요즘은 조금 많이 보기가 힘들죠. 자, 그리고 녹기란이나 이런 것들, 국민이나 이런 것들부터 해가지고 다 가지고 계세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이쪽에 사장님 아가들 이제 그 귀한 것들은 이제 수제화분에, 요거 지금 28cm짜리 수제화분에 이렇게 다 식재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자구들, 귀한 자구들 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분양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전반적인 카페 전경인데 보세요. 저기 이제 화목난로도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휴게실 요런데 이렇게 여기는 바처럼 또 꾸며놨고요. 단체석도 있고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오시면은 뭐 keeping을 하시면은 진짜 여기만한 곳이 없어요. 자, 그리고 시스템, 대형 시스템 에어컨이, 자, 여기, 그리고 이쪽 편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있어요. 자, 그래서 환풍기를 돌리면 찬바람이 저쪽으로 쭉 나가요. 저쪽으로 쭉 가기 때문에 keeping장에서도 좀 시원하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차광은 이중 차광으로 해드릴 거고요. 천장 오픈형이고요. 자, 환풍기 개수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환풍기 출력도 좋기 때문에 환기는 정말 잘 돼요. 자, 그리고 사방 오픈형이라, 자, 어디 하나 막힌 공간이 없고요. 뭐 옆에 벽이 있다든가 옆에 하우스가 있다든가 그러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전부 다 사방이 오픈되어 있는 곳이라 여러분들 오셔서 keeping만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수도 시설도 다 따로 다 돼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6만원. 자, 그리고 화분부터 해가지고 없는 거 없이 다 있죠. 자, 그리고 계절별로 뭐 입구 쪽에도 꽃이나 이런 장식들 같은 경우도 많이 해 놓으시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그리고 카페는 이렇게 폴딩 도어로 해가지고, 자, 또 다육이들 좀 추울까봐 또 여기 스크린, 자, 이거 담요 스크린으로 해가지고 여기 쭉 내려왔다 올라갔다 여기 자동으로 또 돼요. 온도에 따라서 다 맞춰서 되니까 keeping은 정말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육이면 다육이, 뭐 keeping면 keeping, 여러분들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사장님이 일절 관여를 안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편안하게 그냥 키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